아직이요.
문을 어느 방향에 만들지?
총소리 나는데? 올라갑니다, 이제.
나와 있어요.
저녁 때 가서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씨, 안 보인다.
그 돌을 감싸게요?
네. 왜냐면, 재수 없으면 이 돌을 타고 올라오거든요. 이 돌을 타고 점프를 해요, 인간들이.
지금 다 들을 수 있을까요? 그걸 갖다가?
나는 못할 것 같아. 입구 어느 쪽에 하나 더 낼까요? 있죠?
지금 이쪽이죠?
네. 뭐 건물 지어놓은 것도 있고요.
아, 근데 차라리 입구로 갖다가 이쪽 지금 이제 있는 방향이랑 반대쪽 쌍방향으로 해놓으면 좋은데, 아니면은 그냥 지금 어차피 여기 설치해놨으니까 이쪽에다 하나 하는 게 나아요. 왜냐하면, 아, 저쪽에서 그럼 총 쏠라나? 아, 이거 위치가 좀 애매하네. 렉 걸려. 오우씨, 떨어질 뻔했어.
지금 그게 출입문이죠?
네네네.
2층에다가 건차하게요?
네. 막아버릴 거예요. 건차 저밖에 못 먹어요, 근데.
그럼 어떡해요?
별 수 없어요. 아, 안 지어진다, 건차. 하, 문제인데.
그거 어떻게 나오게요, 근데?
여기까지 건차가 되는 거지. 일단은, 근처에 사람은 없죠. 입구를 어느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어요? 저쪽 말고 저쪽 반대쪽이요?
일단은 이렇게 반대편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는. 어차피 별집을 정리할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뭐 저쪽에다가 다는 게 더 낫겠지. 왜냐면 밑에는 저 뭐고 원형집이 있어갖고 나오자마자 바로 죽을 수도 있어. 애들 동시간대에 접속이 돼버리면.
와, 이거 높이 안 맞다.
홍랑이님 빨리 들어와요. 저 건차 못 설치했죠, 그러면.
네. 이거 높이가 안 맞아요. 별 수 없어요. 높이가 안 맞아서. 와, 이쪽 지형이 너무 안 좋은데요?
그죠.
자꾸 쏘는데? 뭐예요, 쟤네?
쟤네 아마 파밍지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걸걸요? 소리가 보면.
와, 이쪽 깔기 힘든데?
일단 지을 수 있는 대로 한번 지어봐요. 어쩔 수 없어요. 내가 저 뭐고, 그 뭐야, 아메리카노님 집도 그 외벽하고 칠 때 엄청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저게 여기 지형이 되게 평평하지가 않아갖고 안 되더라고, 자체가.
이쪽에 입구 하나 낼까요?
그쪽, 근데 그쪽에 될까요? 설치가?
이쪽에. 난리 났다.
왼쪽인데?
세 군데 내죠.
예, 그거 겁시다.
다시 돌아왔습니다. 무엇이 되나? 총소리 어디서 나는 거예요?
왼쪽에서 나는데. 지금 별집에 한 사람 있는 것 같은데? 저 지금 용광로인가 지금 뭔가 하나 돌아가는 것 같아.
맞습니다. 예, 돌아가는 거 보여요, 지금 이쪽에서.
예. 그쪽에서도 보여?
이쪽에서 그쪽이 다 딱 트여서 보여요. 물바지 있는 데 있잖아요. 그쪽이 그냥 대놓고 보여요. 그래서 애들 잡기가 좋아요, 이쪽에서. 나오는 쪽. 탄은 내가 갖고 왔나? 응? 탄 안 갖고 왔네? 아이, 조졌네, 씨.
그리고 저 앞에 돌바디 게이트 저걸 나중에 없애는 게 좋을 것 같다.
어디?
저 뭐고, 벽 칠라는 데 지금.
야, 라이트 진짜 밝다. 라이트.
입구 두 개 갖고 될까요?
어떤 거야?
우리 입구 두 개 갖고 될라나?
되도록 라이트는 꺼야 되겠다. 노출되기 싫으면.
이쪽에 하나 더 내야 되겠다.
저쪽에 지금 애들이 총 쏘는 거 보니까 있는데 지금 뭐 잡는 거 같은데.
지금 저기들끼리 싸우고 있어.
그렇지 않아요? 51명이나 있는데?
아!
37명.
37명 있다고?
계속 봐줘요.
네.
감시하고 있어요. 내 몸뚱아리로 지금.
철조망을 더 챙겨와야 될 것 같아.
정춘이 그때처럼 또 저 쏘면 안 돼요. 아까 전처럼. 아니, 갑자기 탕 하면 나 죽어본디. 그래놓고, 응? 응? 왜 죽었어요? 예? 본인이 죽여. 아, 내가 죽였어. 본인이 정작 몰라. 당신 본인이 죽였는지 내가 죽였는지도 몰라. 그런 게 없어. 생각 토던데. 바닥재를 지으려면 아, 떨어질까봐 이게. 안 들어야 될 것 같아. 떨어질까봐.
아, 오른쪽에다 안 짓고 저쪽에다 지었어요?
원래?
그 문을 갖다가. 아, 하기야, 저기다 지으면, 저기다 지으면 더 낫겠다.
됐다. 철거만 하면 되겠다, 이거. 돌벽. 가운데 거는 놔두고, 해치 쪽에다가 하나 놔야 되겠다. 누가 유튜브 보는데? 시간 스트리밍을 내가 껐는데? 폰이 왜 이렇게 뜨겁지? 역시 G5. 쓰면 안 돼. 개 뜨거워. 해 뜬다. 해가 뜬다. 소총단, 폭발탄.
자리가 애매하게 나놨거든요.
탄을 폭발하여 근처 생물에 피해를 입힘.
그 막아졌어요?
이거 어떻게 철거하지? 바리게이트를? 누가 뭘 먹는데? 사슴이 있다.
응?
여기 사슴이 있어. 소음기를 낄까?
이제 내려갈게요, 그러면.
응, 바로 앞에 그거 드럼통 생겼다. 예, 또 설치네.
가다가 수시로 airdrop 보면은 말해줘요, 좀. 내가 열심히 달려갈게.
<laughs> 근데 죽으면요?
아, 죽으면 죽는 거고.
얘들은 안 뜨는 것 같은데? 아니. 우리 쪽으로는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?
지금 뜰 때가 됐거든. 내가 그거 떨어진 위치 보고 대충 좀 뭐고.
오케이.
그거 정도 되면은 내가 그거 하러 갈 거야. 죽으러 갈 거고.
야, 잠깐만, 우리 가면 갈수록 방벽이 커진다?
여기 사이가 좀 보이긴 보이네.
건차 이거 먹어요.
아저씨들 hi.
어디 갔어?
그쪽 건차.
어디 또 집 지었어?
씨, 어디 갔어?
무장하고 나가? 아니면 뭐 어떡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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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 때문에.
이거 없어요.
총소리 누군가요?
저. 와, 곰 안 죽어.
내 눈엔 멧돼지밖에 안 보이는데?
집 안에 있어요, 이 미친 게.
1층도 올려야 되겠네.
집 짓고 있는 거야?
한층 더 올라가야 되네, 내가.
집 짓고 있어요?
아니요,
아니, 아니야.
외부 건차하고 이렇게 몇 개 하고 있대.
바리게이트 치고 있어.
곰 죽은 것 같은데?
아,
저 잡았어요.
곰 안 보이는데?
아,
잡았어, 잡았어.
아, 이 수풀을 다 비웠는데 또 생겼어. 아, 진짜. 또 밀어야 되겠어. 또 벌먹군 해야 될란가 봐. 안 보여.
으짜.
건차 먹었어요?
딱 앞에 두 개가 가려.
예, 먹었어, 먹었어.
아, 저녁 잘 먹었다.
얼마나 맛있게 먹었으면.
사 먹으러 나갔다 왔어.
곰 여 사이에 낑겨갖고 안 보이는구나.
몇 시?
아, 소화하는데.
저기 사람 뛰어다닌다.
어디?
저기, 별집.
싸.
살짝 대가리 보였다 쏙 들어갔어.
걔네 보렉 있으니까 조심해.
그 저기 어디냐? 언덕 밑에서 살짝 대가리 보이다 싹 사라져.
와, 나 활 왜 이렇게 못 쏘지?
38명밖에 없다, 지금.
나 일단 파밍 나갈게. Airdrop 보이면 바로 얘기해주고.
아, 속 안 좋아.
여기 삼중문화게요?
삼중문.
아니요.
도착이님.